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안동문화방송 소식입니다.
지난 두 번의 강풍으로 특히 농업시설 피해가 컸었는데요. 이제 정부 지원 대상 지역이 확정됐습니다.
스무 개 시군이 피해를 본 경북에서는 열여덟 개 시군이 국비를 받아 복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정동원 기자입니다.
강풍피해 국비 지원 기준은 시군 단위의 피해 면적이 오십 헥타르가 넘거나 피해 금액이 삼억 원 이상인 지자체입니다. 이에 못 미치더라도 이들 시군과 행정구역 경계가 닿아 있으면 역시 지원 대상입니다. 경북에서는 봉화에 십육억여 원의 피해가 났고 성주 칠억여 원, 영양 육억여 원, 영주 오억여 원, 김천 상주 각각 사억여 원, 포항 울진도 삼억 원을 넘겨 모두 여덟 개 시군이 기준을 충족했습니다. 이들 지역과 인접한 경주 안동 등 열 개 시군도 국비 지원 대상에 들어갔습니다. 청도, 칠곡, 울릉은 피해가 없었으며 경산과 군위는 기준을 넘지도 인접해 있지도 않아 국비 지원에 빠졌습니다. 열여덟 개 시군의 복구비는 모두 이십칠억여 원, 이 가운데 국비가 칠십 퍼센트, 나머지 삼십 퍼센트를 도와 시군이 반반씩 부담합니다. 시군별로 보면 봉화가 사억여 원의 국비를 받아 가장 많고 성주가 다음으로 이억여 원, 영양, 영주, 김천 등의 순입니다. 국비를 못 받는 경산과 군위는 복구비를 모두 지방비로 내기로 해 농가로서는 차이가 없습니다. 전국적으로 보면 아홉 개 시도가 융자와 지방비 포함 총 이백칠십사억여 원의 복구비를 받게 됐습니다. 강원도가 제일 많고 다음이 경북인데 이 둘의 복구비가 전체의 절반을 넘어 강풍 피해가 몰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 주까지는 복구비가 피해 농가에게 지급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정동원입니다.